오늘도 급유 출동, 이제 겨울이 아니라서 배터리 출동은 없는데 이제 요런 펑크나 급유 출동이 요즘 들어오네요. 느랏재까지 가야 돼. 춘천의 느랏재 아시죠? 1리터밖에 추가가 안 되는데 거기서 넘어오려면 기름이 좀 필요해서 3리터를 리터. 혹시 모르니까 영수증도 챙기고 느랏재 코너 타러 한번 가봅시다. 손흥민 카페도 지나갑니다. 아, 이거 손흥민 카페라고 하면 안 되죠? 손흥민은 메가커피. <laughs> 가속방지턱이 느랏재 많이 생겨서 여기서부터 예열을 하고 가야죠. 샵 예열을 좀 해주고. <laughs> 60km 이상 안 나가네요. 아, 엔진 터질 것 같아. 옛날에 느랏재가 아니에요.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 느랏재에서 넘어지신 분이 한 두 분 계시거든요. 모래를 뿌려놔서. 모래를 뿌려놓은 건지 뭐 클린 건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느랏재가 아닙니다. 아, 터널은 춥다. 옷을 얇게 입고 나왔는데 코너에다 칼국수를 이렇게, 야, 오랜만에 왔더니 이렇게 돼 있었구나. 와, 이거 코너 못 하겠는데 커브는. 아, 위험한데 내리막길에 이거는 오히려 그래 뭐 사고를 예방한다고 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이건 더 위험해요. 이런 작은 오토바이는 코너 못하게 하려고 저렇게 해놓은 건 알겠는데, 아, 너무 위험한데? 코너마다 이게 다 칼국수야. 아, 씨, 핸들이 <laughs> 덜렁덜렁덜렁덜렁 합니다. 흔들려, 흔들려, 흔들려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살살 내려가야겠어요. 여러분들도 여기 느랏재 가라재 올 때 조심하세요. 내리막길 이거 그냥 칼국수입니다. 뭐 300cc급들은 좀, 네, 위험할 것 같아요. 쿼터급들은. 언덕 시작쯤에 계신다고 그랬는데? 아, 저기 계시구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 두 번째 도로주행이라 아무것도 몰라갖고.
네. 근데 여기로 오셨어요? 위험하게.
예? 차가 안 다니니까.
<laughs> 그래도 여기
나는 기름이 무슨 빨간불이라도 깜빡깜빡 될 줄 알았는데
노란불 들어왔을 텐데?
노란불이요?
예, 예. 이렇게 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
예? 예, 꽉 눌러줘야 되는구나.
누르면 이렇게 닫혀요.
아, 누르면 들어가는구나.
예, 이게 키 안 돌리셔도 돼요. 그냥 쭉 누르면 이렇게 키가 알아서 돌아가요.
아, 네네네.
아까는 안 걸렸나요?
예, 아예 안 걸렸어요. 그럼 아직도 기름 없는 거예요? 뭐예요?
없죠. 넘어가서
아, 기름 또 넣어야 되겠네, 그럼?
넣어야죠. 2리터 3, 아니 뭐 가긴 하는데 아마 넘어가실 거면,
아니, 돌아와서 춘천 갈 거예요.
아, 춘천 가면 저기서 넣어야지. 농협주유소 거기까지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주유소 거기밖에 없는데?
아, 예.
장항리밖에 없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조심히 타세요. 네, 네, 가보겠습니다. 네.